초대교회의 지도자가 베드로가 아니라고? 그렇다 치고 그럼 2대 지도자는? 결론적으로 초대교회의 지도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 베드로가 아니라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입니다. 그 증거들은 무엇일까요? 사도행전 15장에서는 이방인의 할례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예루살렘에서 공의회가 소집됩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바울이 각자의 견해를 밝힌 뒤 마지막으로 발언하며 결론을 내리는 사람은 야고보입니다. 야고보는 내 의견에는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교회의 공식 입장을 확정 짓습니다. 이는 야고보가 초대 교회의 지도자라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사도행전 12장에는 헤롯 왕에 의해 감옥에 갇혔던 베드로가 천사의 도움으로 탈출한 내용이 나옵니다. 베드로는 감옥에서 탈출한 직후 가장 먼저 자신의 안부를 전하라고 지목한 인물이 야고보입니다. 이는 야고보가 예루살렘 공동체의 가장 높은 지도자였음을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을 언급할 때 야고보를 중요한 인물로 언급합니다. 바울은 야고보, 게바 곧 베드로, 요한을 교회의 기둥이라 부르는데 야고보를 가장 먼저 언급합니다. 안디옥에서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식사하다가 유대파 그리스도인들이 오자 마치 이방인과 식사를 함께 하지 않은 듯 자리를 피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때 성경은 그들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즉 베드로조차 야고보에게서 온 이들의 눈치를 봤다는 것입니다. 이는 야고보가 가진 영적, 행정적 권위가 베드로를 압도함을 보여줍니다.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그는 모든 장로가 모인 자리에서 보고를 합니다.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사도행전 21장 18절.
이 구절은 야고보가 예루살렘 장로회의 의장으로서 교회를 대표하고 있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친동생이기도 했지만 아주 경건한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로 발탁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2대 지도자는 누구일까요?